민서 이것 좀 봐.
재밌겠네.
팬이다.
어,
하지만 하지 많은 건데 여기 입술에 왜 발랐어요? 이게 보세요.
엄마 때 닦아주세요.
자, 여기 있어요. 빨리 닦으세요, 현우가. 입술. 휴지 봐봐, 어떻게 됐나, 휴지. 미끄럼 탈라면. 뭐 하지 마.
하지 마세요.
힘들다. 고마, 고마. 고마 힘들다. 우와, 잘하네. 어, 공 어디 갔지? 어이구.
이제 후 안 해도 돼. 그냥 먹어. 김 한 장 얹어 줄까? 천천히 먹어.
천천히 입에 거 먹고 먹어, 먹어.
먹어. 천천히 고소한 게 맛있거든.
삼키는 거 봐, 지금.
꼭꼭꼭꼭 씹었지. 아이 봐 있어. 어이구, 잘 먹네.
김 올려줘서 좋아하는다. 아침에 주로 김이나 김치 올려주거든.
그래, 누룽지 먹고 가면 된다.
턱에 딱 대고 이렇게 이렇게. 오, 잘하는데 눈 조심하세요. 이렇게. 일어나. 어, 너 왜 그 엄마한테 항의하고 그러고 있는데 지금? 누구라고?
엄마. 엄마.
엄마야?
엄마.
<laughs> 진짜 엄마 맞아? 자세히 봐봐. 엄마 맞나 안 맞나 한번 봐봐. 어떻게 생각해? 엄마야?
응. 내가 뭐야? 내가 뭐야, 엄마. 내가 뭐야, 엄마.
응, 알겠어. 먹지 마. 그럼 엄마가 젓가락질 해야지. 어, 떨어진다! 떨어진다!
나.
안 돼! 먹었어요? 먹었어요?
이거, 이거 안 먹었다.
어, 이거, 이거, 김치, 김치. 김치 먹으세요. 엄마가 먹었겠다, 그러면. 어. 응?
<laughs> 찍으러 가자 이제.
아, 이야! 이야!
어? 엄마한테 진짜 소리 지르네. 못됐게. 산타 할아버지가 연우 우는 애기한테는 선물 안 준댔는데.
얘네들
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아유 <laughs> 나쁜 앤지.
어, 먹었다.
어휴, 어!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.
엄마 이것도 보세요.
오, 여기 또 이거 이걸로 그려줘. 그러면 파란색으로 이번에는
이거 이거 말고 다 아, 다,
요거. 연우 옷이랑 똑같네. 연우를 그리면 되겠다. 여기다가 엄마 연우를 그려줘요.
이게 이게
연우 파란색 옷 입었으니까 파란색으로 그려줘.
이것도
얼굴. 안 그릴 거면 엄마 그리고.
이것도 보세요. 이거
팔. 그건 뭐야? 코? 입.
이,
귀. 팔은?
팔, 오, 팔, 오.
우와, 이 누구야?
음, 이거 다단이야. 이거 다, 다단은 밥 먹었대.
밥 먹을 때?
밥 먹었대.
어디 보자. 연우랑 똑같나 한번 보자. 일로 와봐. 딱 카메라 봐. 연우랑 엄마랑 똑같은지. 딱 서봐 이렇게. 어디 보자. 음. <laughs> 닮았는데.
엄마, 엄마 치즈가.